전에 초코파이 1000원짜리 이런 건 왜 기소한 거예요?
이번 계기가 저희들한테도 이게 어떤 경미한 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왜라고 했을 때 답변을 할 수 있는 부분은 굳이 따지자면 그 사건에서 이제 피해자에 해당되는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회사에서 굉장히 이제 강한 처벌 희망의 의사를 표시를 했었고 그 부분이 이제 뭐 화해나 이런 것들 없이 끝까지 가다 보니까 기소가 이루어졌는데 이 결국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상고 포기하면서 사건은 종료가 됐습니다.
네. 네.
근데 그 과정에서 보면 결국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도의 공소권을 행사하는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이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좀 됐던 것 같고 저희들도 관련돼 가지고 앞으로 경미한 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이 부분에 대한 지침을 좀 마련하는 중입니다.
네. 원래 경미한, 이거 초범이 아니고 재범이거나 뭐 그랬어요?
예, 그랬던 것으로
예, 전과가 있었습니다. 네.
전과가 절도 전과가 있었나요?
예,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랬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도 있었겠네요. 기소유예하기가 조금 어려운. 어쨌든 법률 제도상으로도 이런 경미한 범죄에 대해서는 다른 나라들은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는 경우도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죄가 되면 액수가 적어 20원 피해를 입었더라도 10원짜리 <laughs> 피해라도 이론적으로는 어쨌든 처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잖아요. 기소유예를 하든지 기소하든지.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죄가 되면. 근데 10원짜리 길에 떨어진 오핀 주워 갖다 그 점유이탈물 횡령이잖아요. 그죠? 신고 안 하고. 예를 들면 그런 경우도 굳이 기소해야 되나 그런 거를. 아예 제도적으로 경미한 처벌 가치가 없는 거는 안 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다른 나라는 그런 게 있다고 하던데.
예, 예. 네, 저희들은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네.
네. 그게 너무 일선 검사들 입장에서는 이거 죄가 되는데 기소유예 하려니까 전에 뭘 한 기록도 있고 하면 혹시 문책 당할까 싶어서 그냥 에이 기소해버리고 이럴 수도 있죠. 근데 그 길을 하나 만들어 주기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보기엔 이런 걸 기소하게 되면 이게 그냥 공소권의 남용 또는 오용으로 느끼기 딱 좋은 사건입니다.
그렇죠. 반대쪽으로.
예, 예.
예. 하여튼 그것도 고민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